자, 야마토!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자, 센터에 하나 짓고 클리어하기 세이비어스톤님께서 미션 걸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울트라 뮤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오버 안 뺐구나. 왜 이렇게 시간이 남나 있네. 자, 1, 2, 3. 아유, JH님도 오랜만. 어서와요. 왜? 아, 나 두 개 안 줬구나. 요거는 못 먹겠죠? 다음 라인 갑시다. 속도? 그래? 괜찮은데? SCV 지금 뮤탈 날개짓 보면은, 아, 살짝 버벅이긴 하는데, 이 정도면은 살짝 버벅이긴 하는데 괜찮은데, 이 정도면?
도움이 필요합니다.
요즘 5인인데 이 정도면은 해자지.
공격을 시작하자.
아이, hi hi. 나 뭐 켜있나 한번 볼게요. 켜있는 거 없는데? 아, 한성이 노셨네. 네, 잘 계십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니요, 그분들은 잘 크고 있지 않습니다. 다 컸습니다, 이미. 다 결혼하고 나갔어. 자, 뭐 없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채팅으로 딜교 들어와서 그럼. 괜찮아. 그래도 쿨 벌면 돼.
카살베 템플라.
아이, 고맙습니다. 자, 집중해서 다시 가볼게요. 벌써 lair, 아, 매직 편식인 줄. 오케이, 절벽 탔고. 오케이, 뭐야, 편식됐다. Good.
준비가 끝났다.
자, 요거는, 일단 자일부터 하고, 탱크를 합치냐 마느냐 약간 여기에 기로에, 선택의 기로에 있는데,
준비가 끝났다.
솔직히 합칠 거면은 센터 쪽을 봐야 되거든. Lair dragoon 아닌 이상 이쪽으로 가면 구대기인 경우가 확률이 높은데, 아, 지금 미션 있습니다. 이거 봐보자. 그래, 보고 좀 방향을 정해야 될 듯. 오, lair 팝에 나이스. 근데 사이드인 건 인지해야 돼. 탱크 하나 더. Lair 하나 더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매스? 일단은 라인은 조금 막아줄 것 같고,
업그레이드 완료.
어허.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지금 좀 부족할 것 같아. 아, 역시 이거 자리 권위자라고.
미네랄이 대군주를 맞이하라.
훈수 발동! 아이, 그럼요, 그럼요. 어이구, 그나저나 나이스. 뭐야, 오늘 뭐 미션 여러 개 있어요? 아이, 천천히 해주십시오. 아유, 고맙습니다. 내가 솔직히 여기 레어팝의 사이드 각을 잘 모르겠어. 그래서 조금만 넉넉하게 갈게요. 센터도 비어있고. 탱크 하나 더. 아, 잠깐만. 이러면 lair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병진이 어서오고. 좀 느려지긴 했다.
준비가 끝났다.
울트라 하나씩 느는 중. Thank you.
도움이 필요한가?
일단은, 아, 디파 3개는 인정이지. 네, 센터 미션 걸어주셨습니다. 아칸 하나 더? 아, 이 정도면 될만한 것 같긴 한데, 아, 자리가 아칸이. 일단 아칸 10업 누르고, 팝에 10업 누르고, 내가 봤을 때 그냥 심라 400원까지 받으면 무조건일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심라 400원까지 기다렸다 가자. 그냥 가스도 살짝 아낄 겸. 다크 추가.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1게임 바로 돌리고. 아칸 3개, 아칸 3개면 무조건이지. 고. 아칸 업글 조금만 더. 10업, 10업, 12업. 오케이. 자, 이런 울트라 좀. <laughs> 야, 얘 좀 어떻게 좀 하자, 우리.
전투 준비 완료.
오케이. 몇 편도? 몇 편 지금 뭐 없지? 탱크, 파벳. 아, 매직 파벳 없는 듯?
도움이 필요한가?
남고. 파벳?
전투 준비 완료.
뭐야, 4개였네? 디파일러. 매직 파벳 없어서 조금 꼬름한데, 일단은 매직 파벳 없어도 탱크 어차피 눌러 놓을 거니까 탱크 좀 눌러 놓고요. 뮤탈의 레이스.
도움이 필요한가?
뮤탈의 레이스라. 심라시민 털어야 되나? 지금 매편, 울칠, 얼럭키 싹 묵혀있거든요? 12. 근데 아직 12면 조금 더 볼만해. 13까지는 봐도 되지 않을까? 그래도 울트라 나름 6개고 그렇게 급하게 안 가도 될 듯?
아하이.
공격을 시작하자.
파벳? 파벳?
도움이 필요한가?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다음 판부터 4인으로 갈게요. 렉이 좀 많이 심하네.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오케이, 1, 2 같이 돌릴 수 있는 거 좋아. 얘 매직 파벳 없어갖고 새는 거 봐. 지금 가스 다 썼는데. 어휴. 빡센 거 보소. 자, 울트라 나와도 돼요. 울트라 나와도 되고, 매직 파벳 나와도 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도움이 필요한가?
오! 웨폰 나이스. 오케이. 아, 편안. 아, 편안하구만. 오, 레어 파벳 2개.
공격을 시작하자.
폭수.
전투 준비 완료.
자, unlucky 했고.
준비가 끝났다.
히드라. 오케이, 히드라 나쁘지 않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템플러 나이스. 이러면은 매직 파벳이랑, 아, 탱크 합치기 좀 무서운데 일단 돈부터 써보죠. 돈 많으니까. Defiler 은근히 하나씩 나온다. 4개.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털이다.
아, 디바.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아, 잠깐만. 네, 지금 센터 하나 짓고 클리어 미션 걸려있습니다. 탱크도 보자. 안 되겠다. 오! 야, 하나, 하나, 하나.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자, 1, 2 나이스.
도움이 필요한가?
아, 이거 하나씩. 아, 매직자리 한번 합쳐볼까 했는데, 한 개씩 5개가 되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진화! 아, 잠깐만. 그래도 막을만 하긴 하거든요. 템플러는 안 합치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냥 템플러의 히드라에서, 히드라의 디파에서 20라 맞고, 그냥 알자리하고 가는 게 게임 그림은 제일 무난해 보이거든요. 괜히 여기서 탱크랑 막 defiler 이런 거 건드렸다가 나오면은 그나마 그래도 평균보다 좀 더 좋아지는 건데, 안 나오면 게임이 너무 날라가서.
불태우라.
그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나서 R자리 하고 나서 3개미 각 templar나 히드라 같은 거나 guardian 같은 거 나오면 3개미 각 보고, 어차피 왜냐면 히드라에 defiler 눌러놓은 거 있으니까 딜이 어느 정도는 받쳐진단 말이야. 자, 일단 업글부터 누를게요. 야이. 아. <laughs> 와, 진짜 가스 개미쳤다. 와, 가스 진짜 좀 심했다 방금. 와, 어떻게 저렇게 나오지 가스가? 232 232 45 나오지 않았나? 232 45? 와, 20억 defiler 5개 될 것 같은데?
공격을 시작하자.
제발 막아보자. lair 팝에 또 나름 업글 있고, 요거는 지나가면 좀 칼 같은 타이밍에 돌려볼게요. 될 것 같아. 오케이, 충분해, 충분해. 그렇지. Good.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강해지는 기분이야.
도움이 필요한가?
다칸 좋다. Guardian? 히드라.
아, 드디어.
아, 매직 스카웃 없죠. 아, 이거 그냥 골리앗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골리앗 한번 보고, 여기서 히드라 나와도 되고 guardian 나와도 되고 templar 나와도 되거든요. 8분의 3이야. 아, zergling.
토리다스.
<laughs> 업글 눌러서 가봅시다. 네, defiler 많으니까 그래도 어떻게든 될 거야. 자, defiler 믿는다. defiler 히드라 믿는다. 아래쪽에 디파가 더 많긴 하거든요, 전반적으로. 오케이. 아, nice nice. Good. 자, 그러면 자, 이제
강해지는 기분이야.
도움이 필요한가?
매직 자리 하는 게, 매직 자리 하면서 탱크 nice. 그럼 탱크 악한 defiler magic scout, magic scout 뽑으면 되네. 자, 골리앗. 자, 이러면 다스각도 열리죠. 자, defiler 하나 남았다. 자, 매직 defiler 하나, 매직 자리. 다크는 비선각 거의 나왔거든요.
잠깐만. 다크, 다칸, 템, 촉수, Defiler, Devourer, Guardian, Magic Scout. Guardian만 들어가면 되거든. 하나 나오겠지? 자, 비선하고 Templar 업글 먼저 눌러주고, 그 다음에 Guardian은 아까 좀 눌러놨고, 자, 이 돈으로 medic 자리 좀 더 속력 내보기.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남의 돈 뺏는 게 모르게 못 몰라야 알지.
준비가 끝났다.
탱크 3개예요. 하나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고맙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대군주를 맞이하시.
아, 3개의 타이밍 너무 아쉽고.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다크 비선했잖아. 촉수 3개죠? 8. 아,
전투 준비 완료.
괜찮아. 요번 3개미에서 나오면 돼. 요번 3개미에서 나오면 좋아.
달릴 준비를 합니다.
괜찮아. 자, 3개미 돌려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오, 다스 나이스.
남의 돈 뺏는 게 모르게 못 몰라야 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발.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아, 좋아, 좋아, 좋아. 돈 1200원 추가. 잠깐만. 야, 이번에 진짜 줘야 돼. 진짜 마지막이야. 뒤 없어. 7야마 5만 미션. 아, 조커님 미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점 나이스. 탄핵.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오, 수리 좋아, 수리 좋아. 자, 진짜 Defiler만 나오면 돼. Defiler만.
준비가 끝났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조커, 어휴, 감사합니다. 조커님 7야마 5만원 미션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 셌잖아, 봐.
Starship Troopers.
스타쉽 주작 청년. 자, 그러면 Dragoon, 아칸, Rare Dragoon, Rare Dragoon, Reaver 들어가고, Independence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Marine 들어가면 못 받고, 그래서 상관없고. 자, Marine 들어가고, 이치하고, Reaver 2개 들어가고. 아, 됐다. 자, Reaver 3개. 자, 촉수 둘에 Wraith 하나니까 촉수 하나에 Wraith 둘. 촉수 하나에 Wraith 둘. 알자리 아까 20라 때 바로 했어요. 아, 공장님 두두등장 두두님 어서오십시오.
자, 마린. 자, 탄핵 캐리어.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지옥불. 오케이. 29라까지는 잘 막을 수 있어. 좋아. 업글도 눌러놨던 거고. 자, 1, 2, 3 확인하고. 자, 일단 돈 빨리 써봐요. 30라 전까지 탄캐 뽑는 게, 탄핵 캐리어 뽑는 게 제일 좋아. 마린 하나 더.
도움이 필요한.
스카웃 안 되고. 디바도 한번 볼까?
전투 준비 완료.
저글링. 이치했고, 다스했고.
난
아. 자, 스타쉽 주작했고. 필요 없고. 보고. 그 다음에, 스카웃 3개, 남고 2개, 레어파벳 2개, 스타쉽 인디 알자리. 자, 가디언 3개. 자, 가디언 볼게요.
준비 완료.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지옥불 2개. 약간 이러면 탄핵 캐리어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더 벌긴 했어.
준비가 끝났다.
디파일러 여고 필요 없고, 파벳, 골리앗, 어이구, 레어 다 달어. 자, 괜찮아, 괜찮아. 자, 탱크, 벌처, 남고, 스카웃 3개, 레이스, 파일러, 아칸, 스카웃, 그냥 스카웃 봅시다. 라이프, 그 다음에 1, 2, 3 확인하고, 30업 2개고, 이 정도면 비빌만 하지 않나? 오리버를 일단은 하나만 팔아보고, 뮤탈, 벌처, 아, 네, 100원. 탱크 3개. 자, 레이스, 발키리.
도움이
난
여기 3조꿀대도 진짜 좋았는데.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나이스. 캐리어까지 좋아요. 일단은 탄핵은 안 박아볼게요. 일단 칠야마 각 생각하면은 일단은 에픽시민 2개가 일단 있어야 되니까, 일단 지옥불도 있고, 지옥불 2개나 있고, 할만하거든? 2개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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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준비가 끝났다.
자, 비벼봐, 비벼봐, 비벼봐. 아, 래피 나올 때. 아니야! <laughs> 야마토임. 지금 얘네 지금 선행학습 못 받고 온 애들이 지금 유령하고 있고, 아, 선행학습이래. 이제 후반기 교육. 후반기 교육 못 받은 애들이 지금 나왔고, 이제 교육받은 애들 나올 거예요. 성능 좋은 친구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와, 레어 다 다른 거 좀 역한데?
전투 준비 완료.
살짝 역한데?
대포
따! 엔젤게임즈. 자, 야마토!
짜잔! 여왕이었습니다. <laughs> 이번 판 칠야마는 간 거 같은데? 이거
준비가 끝났다.
저희 강 건넌 거 같은데? 이 정도면?
뜨거운
일단 35꿀까지는 했어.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laughs> 진정한 센터야. 아, 진짜 진정. 와, 유령도 아니고 진짜 저거 어디다 쓰냐. 아비터 여기 있었네. 템 하나 더. 다크 아칸. 나 이거 근데 뭐 넣을게요? 그냥 수리검 넣어야 되나? 수리검 그냥 2개 넣어야 되나? 그거 말곤 답이 없어 보이는데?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데.
<laughs> 네. 한성님 나가시니까 풀리는데? 나랑 겹피인가? 아니요, 누가 겹피인가봐. 예, 이번 판은 칠야마 접어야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잠깐만, 레어가 뭐야. 아이, 진짜 너무하네. 7개. 7개. 야, 근데 7개 된다?
강해지는 기분이야.
일단 좀만 더 뽑아보죠. 나는 그래도 에픽 시민 2개여서 나 되지 않을까? 에픽 시민 2개고 지금 일단 레어 시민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2개. 자, 그러면 5개, 6개죠. 레어 하나만 더 뽑고 정리하죠. 이봐. 기가 막히다. 자, 레이스 촉수 아비터 디파일러. 레이스 촉수 아비터 디파일러. 레이스 촉수 아비터 디파일러. 템 나이스. 까덱 2개.
Nuclear launch successful.
아, 미치광이 까비. 저글링 발키리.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셋.
준비가 끝났다.
골리앗 드라군. 자, 골리앗 드라군 먼저 볼게요. 요거 먼저 보고 수리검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으면 디바를 쓰는 게 나을 것 같거든. 마린 리버. 와, 이거 유니크 잘 나왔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이러면 캐리어로 갈까요? 이러면 디바로 봐.
강해지는 기분이야.
도움이 필요한가?
발키리. 오리버 하자.
전투 준비 완료.
그리고 캐리어를 그냥 위아래로 넣죠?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오케이.
정말 크고 아름답다.
아, 50원. 한 번 기회 있죠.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공격을 시작하자.
자, 103업. 103업에 6개고 자리가 좀 구데기긴 하지만 그래 6개인데. 와, 졸라 센데요? <laughs> 야, 벌써 여기서 이 정도 때렸으면은. 야, 돌려 돌려 돌려. 109업, 108업. 컷! 아, 이거 돌리기 전에 잡았으면 좋았는데. 3위클 좋습니다. 아, 깔끔했다 요번 판. 자, 저는 캐리어 6개, 108업에 몇 개냐? 아, 여기 센터 비었으니까 개수 얼마 안 되겠구나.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비죠. 15에픽으로 클리어했고요. 자, 같이 클리어하신 DLD님은 캐리어 4개, 캐리어 4개, 한 40업? 40업 근처인 것 같고, 50업 근처인가? 14, 5, 50 한, 55에서 한 60 근처겠네. 그 다음에 야마토 4개, 65업 클리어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베나자르님은 캐리어 5개, 5캐리어 81업. 여기도 지옥불 3개 했네. 아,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65, 63이었어? 오케이.